가성비 스팀 다리미 그 기준은 사오미 알리 굿 아이템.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의류 스티머는 정말 뛰어난 아이템이에요. 이 작은 기계가 어떻게 이렇게 강력할 수 있는지 감탄하게 되네요. 스팀이 십 분 동안 지속되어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드라이 버닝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에요. 물 탱크 용량은 작지만 간편하게 충전하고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의류 주름을 쫙 펴주는 효과가 정말 훌륭해요. 세련된 외관과 성능 모두 갖춘 이 스티머는 패셔니스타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. 꼭 소장해보세요. 샤오미 미지아 핸드헬드 스팀 로닝 머신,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삼 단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다양한 소재의 옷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강력한 스팀 압력으로 주름도 쉽게 펴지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가벼운 무게로 사용하기 편해요. 매일매일의 스타일링을 도와줄 믿음직한 친구가 되어줄 것 같아요. 샤오미 Youpin 미니 의류 스티머는 정말 대박이에요. 작고 가벼워서 여행할 때도 딱이죠. 스팀 기능이 뛰어나서 민감한 소재도 안전하게 다림질할 수 있어요. 특히 몇 분 만에 예쁜 주름을 쫙 펴주니까 바쁜 아침에도 완전 유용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손에 잘 잡혀서 사용하기 편해요. 집에서도 여행지에서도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은 필수템입니다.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스팀의 강도가 조절되지 않지만 일반적인 옷에는 충분히 효과적이에요. 이 정도 성능의 가격까지 착하니 진짜 강추합니다.